안녕하세요. 어떤 하루였셨나요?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눈을 가리는 걸 좋아해요. 눈을 가리고 있는 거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고 있으면 골골거리고 있어서 이렇게 안고 있는 시간을 좋아합니다. 왜? 신경 쓰여? 좋은 하루였습니까? 저는 오늘 꽤 바쁜 하루였어요. 잠깐 내려가도 돼. 그래, 네 맘대로 해. 어구, 어구, 떨어진다. 이거 되게 좋아해요, 애들이. 얘는 좀 코끼리 닮았어요. 요게 코고, 요게 귀. 이런 코끼리 느낌 나잖아요. 코끼리 느낌 나잖아요. 그래서 요거 귀, 코. 그래서 저는 뒤에서 이렇게 고양이 만지는 걸 좋아합니다. 그리고 얘는 좀 성격이 순한 편이어서 좀 이렇게 챙겨줘야 돼요. 너도 이거 먹을래? 먹어봐. 아까 형이 먹던 거. 이뻐라, 우리 양이. 얘 흔들어주는 거 좋아해요. 가만히 있으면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얘를 보면요, 얘 흔들잖아요? 그럼 가만히 있어요. 근데 안 흔들면 제가 안 흔들어 볼게요. 어떻게 하나요? 조금 뭔가 안 흔든다 그러면 내려가려고 그럽니다. 응? 그렇지. 알았어. 흔들어라 이런 뜻이야, 이게. 이렇게? 내려갈래? 무게도 얘 한 8kg 나가거든요. 어구구구구. 그리고 얘가 진짜 각 잡고 덤비면 제가 이길 수가 없어. 야, 근데, 괜찮아. 요거 먹어. 요거 줄게. 요거 줄게. 이 먹는 소리를 좋아합니다. 아, 얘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좋아한다고요? 근데 뭐 아주 뭐 너무너무너무 깨끗하게 뭐 그렇게 하는 뭐 오구구구구. 얘는 이렇게 생긴 걸 보면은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얘 생긴 거 한번 보세요. 이거 봐보세요. 얘는 막 사람인 것 같아. 속에 사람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. 표정도 그렇고. 저는 얘를 되게 이뻐하죠. 우리 탄이 큰 애도 좋아하는데 쟤는 근데 이런 기회를 안 줘요. 손 타는 걸 싫어하죠.